안녕하세요. 시지은입니다. 2021년 의정부 신곡동 마을지 조사에 참여하였고 그 조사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두 마을의 이야기를 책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 내용 중에 오늘은 신곡동의 동오리 마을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동오리 마을은 지금은 사실은 없어진 마을이에요. 올해 여름부터 재개발 공사가 시작이 돼서 마을 자체는 아예 없어졌고, 다행히 이제 여름에 동오리에 오래 사셨던 어르신들을 뵙고 옛날에 이제 동오리에 마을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살았나, 생활은 어땠나 이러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고 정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개발로 사라진 동오리 마을의 옛 모습과 생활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는데, 주로 이제 농사 짓는 이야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동오리가 워낙 예전에 이제 논이 신곡동에서 좀 많았던 마을이라서 제가 이제 농사 짓는 이야기를 좀 많이 여쭤봤습니다. 동오리는 의정부 지명유래에 관한 자료들을 살펴보면 저렇게 동오리라는 지명하고 둥우리라는 지명 두 개가 나옵니다. 동오리는 저 동력 동자에 이제 오동나무 오자를 써서 이 마을에 예전에 이제 오동나무가 많았는데 마을 자체가 이제 동쪽에 있었다라고 해서 동오리라고 한다라는 유래가 한 가지 있고요. 둥우리라는 지명은 이 마을 자체가 이제 산 모양, 마을에 있는 산 모양이 알 둥지, 새가 알을 낳는 둥지처럼 생겼다라고 해서 둥우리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이제 동오리하고 둥우리 중에 동오리라는 지명을 훨씬 더 많이 쓰고 있어요. 이 동오리 마을은 지금 이제 없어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항공사진을 보면 1975년 항공사진을 보면 여기가 이제 중랑천이 되고요. 여기 요렇게 보이는 장소가 이제 동오리에 해당하는 지금 이제 장암 개발 1구역 그쪽인데 이제 전부 다 논이었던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85년 사진에도 요 마을이 이제 동오리 구역으로 이제 확인이 되는데 다 이제 논이었었고요. 이게 90년대 지나면서 요 마을에 이제 이렇게 조밀조밀하게 생긴 게 다 집들입니다. 그래서 80년대 중반이 지나면서부터 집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거주 밀집 지역이 됩니다. 2005년이 되면 여기 이제 거주 밀집 지역이었던 동오리 마을 빼고 옆에 위에 마을들이 다 아파트 단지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마을만 오래되고 인구가 많은 밀집 지역이 되면서 2010년대 오면서 이제 개발이 추진이 되고 2021년 올해에 이제 완전히 이제 동네가 철거가 되고 재개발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동오리는 예전에 이제 사진을 보셨던 것처럼 예전에 굉장히 논이 많았던 지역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동오리 마을에 논이 많았으니까 이제 농사를 어떻게 지으셨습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소가 이제 논을, 소에 이제 썰애를 달아서 썰애질을 하고 모심기도 하고 이렇게 줄에다가 표시를 해서 못줄을 이제 표시를 해서 줄모를 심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품앗이 보통 이제 논농사를 지으면 모내기를 하거나 모찌기를 하거나 아니면 김매기를 할 때 혼자 일을 하기가 어려워서 여러 사람이 이제 함께 일을 하는데 동오리에서는 품앗이를 주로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밑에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것처럼 품앗이를 하는데 그 품앗이가 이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돈으로 이제 사람을 사서 쓰기도 하고 돈으로 품삯을 지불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동오리의 이제 농사짓기 이야기를 이제 이 이야기 말고 다른 이야기를 쭉 들어서 정리를 해보면 동오리 마을의 농사짓기는 지금은 이제 볼 수 없는 전래적인 농사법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찌기를 해서 모내기를 하는 이양법, 이제 벽시를 직접 뿌리는 게 아니라 벽시를 뿌려서 키운 다음에 그렇게 자란 모를 뽑아서 논에 심는 모내기를 하는 이양법을 썼고, 못줄에 이렇게 빨갛게 표시를 해서 줄모를 심을 때 이렇게 맡아서 몇 개씩 이렇게 맡아서 하는 줄모를 심었고, 모내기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보통 김매기를 3번 하고 추수하고 탈곡까지 하는데 보통 5개월 정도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데 논농사 기간 동안은 이제 뜨거운 여름이기도 하고 일을 이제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이웃끼리 서로 도와주는 노동을 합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이 농사 노동 조직을 보통 두레라고 해서 한 마을에 이제 청장년들이 모여서 같이 이제 조합처럼 일을 하는 거죠. 누구네 이제 모내기나 김매기의 순서를 정해서 시기를 놓치지 않고 일을 집단적으로 하는 그런 노동 조직으로 이제 두레가 있는데 동오리 마을에는 두레가 없었다고 해요. 두레가 없고 서로 이제 친한 사람끼리 이웃 사람끼리 몇 사람씩 모여서 오늘은 우리 집 일을 같이 하고 그 다음에는 옆집 사람 일을 같이 하고 이런 식의 이제 품앗이를 하고 그 품앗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가 이제 누구네 집을 더 많이 해줬는데 그 사람은 우리 집에 그만큼의 일을 해주지 못하고 이런 경우가 이제 벌어지면 품삯을 돈으로 지불을 하거나 이제 품앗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돈을 주고 일꾼을 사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동오리에 다른 이제 지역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두레가 없고 보통 이제 품앗이로 일을 했다라고 하는 건 동오리 마을뿐만 아니라 의정부 전체적인 상황이 그렇다고 보여집니다. 의정부는 이제 서울과 굉장히 가깝고 교통도 편리하고 빠른 시기에 이제 시로 승격이 되면서 도시화가 추진이 되고 또 다른 지역에 비해서 물론 논농사를 많이 지었다고 하지만 다른 지역 이제 뭐 의정부나 아니 의정부 말고 양주나 동두천, 고양 이런 지역에 비해서 경작지도 굉장히 적고 그 경작지 중에서도 논이 비율이 굉장히 적은 지역이어서 이 두레가 활성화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농사짓기 얘기를 듣다가 이제 부용천 말씀을 하세요. 이 신곡동이 이쪽 왼쪽으로는 이제 중랑천이 흐르고 그 윗마을로 동오리 윗마을로 이제 부용천이 흐르는데 이 부용천 물을 막아서 농사를 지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어떻게 막냐고 그랬더니 이렇게 못 쓰게 된 나무 이런 거를 갖다가 부용천에 막아서 그 물을 막아서 물길을 이제 논으로 틀어서 농수로 썼다고 합니다. 근데 이 부용천을 막을 때 이제 논이 있는 사람, 농사를 짓는 사람은 한 집에서 적어도 한 명 이상은 나와야 되는데 보통 남자가 나와야지 일을 하잖아요. 근데 남자가 없는 집에서는 10살 먹은 어린아이도 나갔어야 됐고 여자가 나가서 일을 해야 됐다고 합니다. 일종의 부역인 거죠. 그래서 한 사람이 한 집에 한 사람씩 나오지 못하면 이제 부역을 책임지지 못하면 이제 출연금, 돈으로 이제 그 부역의 값을 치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논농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이제 농업용수인데, 이 농업용수를 확보하기 위해서 부용천을 막아서 물길을 이제 논으로 돌리는데 마을 사람들이 다 협업을 했다는 거죠. 부역의 이제 차원이긴 했지만, 그래서 이제 농사를 짓는 집에서는 어쨌든 아동이건 아녀자건 한 명의 일꾼이 다 나와서 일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과 같이 두레라는 집단적인 노동 조직은 없었지만 그래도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웃끼리 수시로 이제 품앗이로 이제 노동을 교환을 했고, 농사를 짓기 위해서 마을 사람들이 부용천을 공동 작업으로 막는 그런 협업의 작업은 계속 이루어졌었다고 보여집니다. 어렸을 때 이제 제가 만난 제보자는 박기환이라는 어르신인데, 이 어르신이 어렸을 때 집에 이제 논이 굉장히 많았대요. 근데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어머님이 혼자 농사를 지으시다가 좀 힘드셔서 논을 좀 일찍 이제 처분을 하시는 바람에 어려서 이제 농사를 본격적으로 많이 짓지는 않았지만 어렸을 때 이제 어르신들이 시키는 농사 일을 꽤 많이 했었다고 합니다. 이거 이제 정리하다가 보니까 지금으로 생각하면 일종의 아동학대로 볼 수도 있겠다라는 이제 장면들이 좀 그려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런 장면들이 예전에 지금 50년 전, 60년 전에는 흔하게 있었던 일이니까 이제 추억 삼아서 한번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일을 굉장히 많이 했대요. 무슨 일을 그렇게 많이 하셨냐고 여쭤보니까 어느 해에는 가뭄이 너무 들어서 학교를 갔는데 학교에다가 가방을 놓고 다 이제 세수대야를 들고 부용천 이쪽으로 나가서 이제 물을 이제 세수대야로 떠서 쭉 한 줄로 서서 옆 친구한테 이제 물을 계속 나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을 이제 논에다가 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가뭄이 드니까 논에 댈 물은 없고, 그러니까 부용천의 물을 떠서 이제 논으로 나르는 일을 학교에 간 어린 아이들도 했었다라는 거죠. 이런 일도 했고, 가을에 이렇게 허수아비는 지금 다 아시죠? 허수아비 이제 가을에 벼가 익을 때쯤 하면 그 익은 나다를 먹으려고 이제 참새가 논으로 엄청나게 이제 모여들잖아요. 그 이제 참새를 몰아내기 위해서 가짜 사람, 인형같이 사람같이 생긴 이제 허수아비를 세워놓는데, 그 허수아비는 가만히 있으니까 이 허수아비로 처음에는 이제 참새가 속아서 도망을 가는데 나중에는 이제 허수아비도 소용이 없어요. 그럴 때 이제 아이들이 학교에 갔다 오면 이 참새를 쫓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허수아비가 있는데 참새를 어떻게 쫓았냐라고 물어보면 허수아비에다가 줄을 달아서 허수아비를 막 흔들거나 아니면 이제 양철통 같은 거를 가지고 가서 막 이렇게 퉁퉁퉁퉁퉁퉁 두들기면 참새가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을 땡볕에 빈 논에 나가서 이제 이런 일을 했었던 거죠. 허수아비 줄을 이제 매달아서 흔든다거나 아니면 양철통으로 막 소리를 두드린다거나 이러면서 이제 새를 쫓는 일을 학교 다니면서 늘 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이상하게 해가 떨어지면, 해가 지면 참새가 오지 않는데요. 그래서 해가 지면 그래도 집에 와서 밥을 먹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참새 쫓는 일을 끝내고. 이 어린 농사 조력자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 이렇게 이제 논에 물을 나른다거나 아니면 가을에 참새를 쫓는 일을 한다거나 이런 일도 하고, 추수를 하고 나서 이제 어린아이들이 하는 일이 또 있어요. 그래서 추수를 하면 어떤 일을 하나 또 여쭤봤더니, 추수를 하면 이제 우리가 지금은 이제 다 기계로 하지만 예전에는 이제 그 벼 나달을 이제 떨어내기 위해서 절구나 돌 같은데 이제 볏단을 내리쳐서 나달을 떨어뜨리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도리깨라는 기구로 이제 볏단을 쳐서 벼단을 또 떨어내기도 하고, 탈곡기라는 기계를 사용해서 이제 벼를 떨어내기도 하는데, 그거 이제 떨면 맨 바닥에서 하면 이제 막 흙이랑 막 섞여서 나달을 이제 골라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도 마당에 커다란 이제 멍석을 펴놓거나 아니면 비닐이 나왔을 때는 두껍고 이제 넓은 비닐을 마당에다 깔아놓고 이제 보통 그 탈곡을 합니다. 그래서 볏단을 내려치거나 아니면 도리깨로 두들기거나 이러면서 이제 타작을 하는데, 그렇게 타작을 해도 멍석이나 아니면 비닐 밖으로 이 나달이 계속 튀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 튀어나간 나달을 그냥 버릴 수 없으니까 나중에 주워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집 마당을 아주 편편하고 고르게 이제 청소를 하는 거예요. 주변에 나 있는 풀도 다 뽑고 이제 울퉁불퉁한 데 있으면 좀 이렇게 편편하게 다듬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마당을 깨끗하게 해놓은 다음에 그 위에 이제 멍석을 깐다거나 아니면 비닐을 깔아놓고 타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이제 마당을 타작을 할 때 마당을 정리하고 청소하는 일도 늘 이제 아이들이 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어른이 되면 농사를 짓는 게 아니라 어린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물을 나른다거나 참새를 쫓는다거나 이렇게 마당을 정리한다거나 이런 일을 하면서 이제 농사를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고 노동에 대해서 이제 경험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물도 개울 물을 퍼서 논에 대고, 그 다음에 허수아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가서 이제 참새를 쫓는 일을 하고, 그 다음에 탈곡을 할 때 마당을 정리하는, 깨끗하게 정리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어렸을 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에도 한 5, 60년 전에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일들로 어른들도 도와주고 농사 짓는 일들을 도와주는 어린 농사꾼이라고 할 수 있겠죠. 농사꾼은 아니지만 농사를 도와주는 조력자로서의 역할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동오리에 최근에도 이제 확인할 수 없는데 우물이 두 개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 아직도 이제 남아있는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이 우물은 지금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 그 들어온 자리에 이제 우물이라고는 할 수 없는데 그 논 한가운데에 이렇게 물이 흘러서 솟아나는 곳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 물을 이제 보통 마을 사람들이 식수로 먹는 물로 약수처럼 이제 먹고 그랬는데 논 한가운데서 이렇게 물이 흐르면 이게 산에서 나는 물도 아니고 그러면 물이 이렇게 약간 미지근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물은 먹을 때마다 사시사철 물이 굉장히 찼다고 해요. 얼지도 않고. 그래서 논에서 이렇게 솟아나는 물인데 물이 좀 희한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람들이 약수처럼 그 물을 동오리 사람들은 다 그 논에서 솟아나는 샘물 같은 그 물을 다 식수로 사용을 했는데 그 물이 이제 약수로 소문이 나서 의정부 시내에 사는 아저씨들이 그 당시 한 50년대, 60년대쯤 되면 자전거 타고 다닐 정도면 꽤 그래도 있는 집 사람이라고 이제 평가를 받았는데 그분들이 와서 자전거를 타고 물통을 싣고 와서 물을 이제 이 동오리에 있는 물을 싣고 갔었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때 말씀하실 때 보면 이 동오리에 있는 물이 약수라고 소문이 났었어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어렸을 때 그 우리 마을에 이렇게 좋은 물이 있었어 라는 약간 자부심 같은 걸 또 이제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논에서 나오는 물은 주로 이제 식수로 사람들이 쓰고 우리가 지금은 이제 뭐 수도가 있어서 물을 아무렇게나 이제 아무 때나 편하게 쓸 수 있지만 그때는 이쪽에 이제 논에서 이제 솟아나오는 물은 보통 이제 식수로 쓰고 물을 이제 뭐 설거지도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씻기도 해야 되고 그런 물은 이제 이 논에서 나오는 물로 다 충당을 할 수 없고 좀 멀기도 하고 그래서 이 동오리 마을 한쪽에 마을 사람들이 우물을 팠대요. 그래서 한 10m 정도 깊이로 물을 파서 그 물을 가지고 이제 빨래도 하고 씻기도 하고 이런 물은 이제 그 사람들이 파서 만든 우물을 썼다고 합니다. 이 우물에 보통 이제 우물하면 우리가 나무로 된 두레박에 이제 끈을 달아서 이렇게 내려 보내서 물을 끌어올려서 이제 자기 들통에 담아서 이제 물을 쓰는데 이 의정부의 특징인 것 같아요. 옛날에 그 바가지나 나무로 된 두레박을 쓰지 않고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그 동그란 커피통이 있었대요. 동그랗게 생긴 커피통을 줄에 매달아서 그걸 이제 두레박 대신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의정부 쪽에는 워낙 이제 미군 부대에서 나온 물건이나 물자들이 많아서 이것도 이제 의정부가 가진 군사도시의 이제 특징을 좀 보여주는 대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동오리 마을에는 공동용수가 두 개 있었던 거죠. 주로 이제 식수로 쓰는 그 논에서 나오는 샘물 같은 그 물하고 마을 사람들이 이제 생활용수로 쓰기 위해서 만든 우물, 이렇게 이제 두 개를 사용했었고, 논 가운데서 그렇게 흘러나오는 물은 사람들이 이제 약수라고 소문이 나서 이웃 동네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물을 기르러 이제 풀어 뜨러 이제 많이 왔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물을 만들어서 두레박 대신에 이 미군 부대에서 나온 커피통을 사용했다는 걸 보면 의정부의 이제 도시적 특징이 또 이제 일명 보여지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동오리는 사실은 큰 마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제 마을 사람들이 함께 사용하는 공동 용수가 두 개가 있었고, 그 중에 하나는 약간 사람들이 신비하게 느껴지는, 왜 논 가운데서 나오는 물이 이렇게 맨날 차고 깨끗하고 약효에 이제 효능이 있는 것처럼 약수처럼 이제 느껴졌을까라는 그런 신비감이 느껴지는 식수가 이제 하나 있었다라는 이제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 가지를 여쭤봤어요. 이제 보통 예전에 마을에는 산제사 아니면 이제 마을 고사 아니면 당제 뭐 이런 것들이 보통 이제 다른 동네에서 조사가 많이 돼서 동오리에도 예전에 혹시 산제사나 아니면 마을굿이나 마을고사나 이런 게 있었나요? 하고 여쭤봤는데 그런 거는 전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마을의 서낭당도 구경해 본 적이 없고 마을 사람들이 다 모여서 마을 고사를 지낸다거나 산제사를 지낸다거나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대요. 근데 마을에 그냥 굉장히 크고 오래된 나무는 한 그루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지금 이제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 그 안에 아직도 이제 살아있는 나무인데 이 은행나무가 하나 있었고, 제보자 이야기에 따르면 어린 아이들 이렇게 열 아름도 애들이 이렇게 해봤을 거 아니에요. 나무가 크니까. 이제 손을 잡고 해봤을 때 열 아름도 넘는 굉장히 큰 나무가, 은행나무가 한 그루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제보자가 어렸을 때 이 은행나무가 벼락을 맞았대요. 그래서 벼락을 맞아서 굉장히 큰 불이 나서 나무가 이제 사람들이 저 나무 이제 죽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얼마 있다가 그 타고 남은 은행나무 속에서 새순이 솟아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순이 지금 이만큼 크게 된 은행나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 은행나무가 타서 벼락을 맞아서 탔는데 그 나무가 죽지 않고 새순이 새로 나서 지금의 이제 나무로 컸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나무를 조금 조사를 해봤거든요. 이게 지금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 안에 있는 나무고 지금 의정부 보호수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겨울에 찍은 사진이고 저 옆에가 여름에 이제 신록이 푸르를 때 찍은 나무인데 이 나무는 시에서 지금 경기 의정부 17호로 보호되고 있는 은행나무입니다. 그래서 2018년에 이제 조사했을 때 그때 당시 수령이 이제 190년이니까 지금 뭐 거의 한 200년 된 거죠. 200년 정도로 추정이 되고 나무의 높이가 12m, 나무 둘레가 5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보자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 나무가 정말 타고 새로 새순이 난 건지 예전에 그 나무가 이제 그대로 살아있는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 수령이 이제 190년 정도 된다고 하니까 그때 벼락을 맞고 나무가 아예 죽어버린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 나무에 전해 내려오는 말이 있어요. 이 나무에 전해 내려오는 말 중에 하나가 상여를 메고 이 나무 옆을 지나가면 발이 붙는다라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요 이제 대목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상여를 메고 이 나무 옆을 지나가면 발이 붙는다라고 하면 상여를 내려놓던가 아니면 다른 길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여를 메고 이 나무 옆을 지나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발이 붙어버리니까. 그러면 상여를 내려놓고 가던가 아니면 이 나무가 앞이 아닌 다른 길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나무에 함부로 상여를 메고 들어올 수 없다라는 일종의 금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오래된 나무가 마을에 있으면 이 나무를 중심에 놓고 마을 고사를 보통 지내거나 당제사를 지내거나 아니면 이제 뭐 가을에 나무 앞에 가서 마을 제사를 지내거나 이런 경우가 보통 많은데 동오리에는 그런 얘는 없었어요. 네, 지금까지 들어본 바로는 뭐 제사를 지낸다거나 아니면 나무 앞에 가서 어떤 뭘 바친다거나 절을 한다거나 의례를 지낸다거나 이런 거는 없지만, 그래도 이 나무에 내려오는 말이 상여를 메고 이 나무 옆을 지나가면 발이 붙는다라는 건 이 오래되고 마을에 크게 남아있는 이 나무에 대해서 일종의 경외감이나 존경심, 신비로움 이런 걸 이제 갖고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무에 대한 직접적인 이제 의례는 없어도 이 마을에 오래도록 크게 남아있는 나무에 대한 신성함과 경외감이 바로 이 나무 옆에 상여를 메고 지나갈 수 없다, 발이 붙는다라는 말로 내려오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동오리 마을은 이게 이 사진이 올해 이제 여름에 한 7월쯤에 찍은 사진입니다. 근데 이 동오리 마을은 지금 이제 장암 1구역 재개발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서 마을 전체에 있는 이제 집들이 다 철거가 되고 재개발 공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원래 남아있는, 원래 이제 동오리 마을의 사진을 사실은 담고 싶었는데 제가 조사를 시작했을 때 이미 이제 마을이 다 철거되고 이제 공사가 시작돼서 저렇게 펜스가 쳐 있는 상황이라서 마을의 옛 모습을 다 담아내지는 못했지만, 동오리 마을은 사실은 이제 지명이나 아니면 사람들 그냥 기억 속에만 남아있는 마을이 될 거예요. 그래도 다행히 이제 제보자분들을 좀 만나서 옛날에 동오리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동오리가 이제 들이 넓었다고 하는데 그 들에서 농사는 또 어떻게 지었는지, 마을에 내려오는 이야기나 그 유래 같은 것이 어땠는지 이런 것들을 어르신들을 만나서 조사하고 정리하고 남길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이 동오리 마을을 저도 이제 가보지 못한 거예요. 마을이 다 철거돼서 가보지는 못했지만 그 마을에 이제 옛날 항공사진으로 마을의 형태가 지금 남아있고 그 마을에서 옛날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나 이거를 정리하고 남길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동오리 마을은 없어졌지만 이런 내용과 이야기를 통해서 동오리를 계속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